안녕하세요, 현동이 채널의 현동입니다. 저는 학교를 갔다가 밥을 먹고 도서관에 갔다가 그리고 집에 왔습니다. 저는 고시원에 오면은 항상 먼저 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과연 택배가 왔을까? 입니다. <laughs> 제가 인터넷으로 쇼핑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항상 택배가 오는 날이 끊이지 않는데요. 얼마 전에 신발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짜잔. 그런데 지금 상태가, 당연히 판매자분께서 얘기는 하셨죠. 상태가 안 좋아서 세탁 한번 하시고 쓰는 게 좋을 거라고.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아마 엄청 더럽지는 않아요. 그때 이런 흙이랑 그리고 조금 이런 지저분한 부분들이 있어서 신발을 착용하기 전에 아, 세탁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인터넷에 쳐보니까 고시원 근처에 코인 세탁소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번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탁을 하는 김에 보니까 뭐 한 번에 여러 켤레를 해도 가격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짠! 저희 흰색 에어포스와 짠! 나이키 운동화와 짜잔! 베이퍼맥스를 같이 세탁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조금 <laughs> 웃긴데, 이게 제가 카페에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 커피를 엎질렀어요, 신발에다가. 그래서 이거 중고로 살 때 거의 상태가 새 거였는데 커피를 엎질러 가지고 조금 얼룩이 많이 져버렸습니다. 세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일단 한번 세탁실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휴. 제가 신은 신발은 슈프림 테일윈드 포입니다. 여기는 좋은 오피스텔입니다. 확실히 비싼 건물이라 그런지 이런 세탁실이나 뭐 무인 편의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부럽네요. 사십오 분? 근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처음 와서 일단 하라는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떡하지? 삼십 분이나 남아가지고 이거 일단 다시 고시원으로 갔다가 조금 있다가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제 여태까지 유튜브 편집을 하다가 열한 시 이십일 분이 됐는데, 아, 이제는 좀 자리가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만약에 지금 갔다가 자리가 없으면은 오늘 하는 것은 포기하고 <laughs> 만약에 자리가 있으면 빨리 가서 운동화를 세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laughs> 세탁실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와우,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비어있네요. 그러면 이제 한번 신발을 넣어볼까요? 베이퍼맥스. 그냥 넣으면 되나? 그냥 넣으면 되겠죠? 또 사실상 오늘의 주인공 뉴발 엠티 오백삼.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에어맥스. 마지막으로 나이키 신발. 오, 약간 놀이기구 같다. <laughs> 닫고 동작? 동작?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멤버십 카드를 구매해야 된다고 써 있습니다. 십오 분에 오천 원. 그럼 오천 원을 해야겠죠? 오천 원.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어렵냐? 되고 있다, 되고 있다. 된 것 같습니다. 후이씨.
오, 돌아간다. 혹시 신발 색깔이 막 번지지는 않겠죠? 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십일 분이나 남아서 잠깐 편의점 갔다 와도 괜찮겠죠? 설마 뭐 누가 훔쳐가지는 않겠죠? 신발을? 씨씨티비랑 이런 것도 다 있을 테니까 빨리 갔다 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에 사백오십 원. 아메리칸 베이컨 체다버거를 샀습니다. 이름이 조금 기네요. 뭔가 맛있게 생겼어요. 약간 원래 이 시간에 이렇게 뭐 햄버거랑 초코우유랑 잘 안 먹는데 또 그냥 기다리기도 심심하기도 해서 편의점에 와서 먹으려고 합니다. 햄버거 너무 뜨거운데? 설마 진짜 누가 안 가져가겠죠? 신발 불안하네. 그래도 꽤 비싼 건데. 갔는데 만약에 신발 없으면 진짜 그러진 않겠죠. 그래도 빨리 먹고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서 근데 또. 오, 맛있다. 근데 이거 약간 뭔가 당연히 버거킹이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떨어지긴 하지만 이천오백 원에 푸짐하고 버거 자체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이언 초코타임 한 잔. 몇 칼로리지? 백사십육 칼로리? 삼백팔십 칼로리 치면 거의 한 오백오십 칼로리? 이거 한 개는 지금 마시지 않고 편에 가져가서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 이십 분 지났을까요? 몇 분이 지났을까요? 과연 누군가 왔다 간 흔적은 없습니다. 네, 다행히 신발이 있군요. 어, 그래도 한 십오 분 넘게 지났네요. 사실 고시원을 갔다 와도 되긴 하는데 아 이게 또 애매한 것 같네요. 여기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는 분명히 여기 에어컨이 켜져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에어컨이 꺼져 있어서 되게 공기가 답답한 것 같아요. 옆에 보니까 바로 셀프 빨래방 옆에 무인 이십사 시 할인점이 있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켜져 있네요. 과자 되게 싼? 어? 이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피엑스에서 되게 많이 먹던 과자인데 가격 천 원밖에 안 하네요. 이거 하나 사갈까? 아이스크림 다 사백 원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누가바 업그레이드 누쿠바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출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니요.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로 짱구를 봐요. 밥 먹을 때나 그럴 때 짱구를 하나씩 보는데 되게 재밌습니다. 요즘 와르르 맨션 편을 계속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이십 분이 남았는데 어, 그때까지 짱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지 이거? 여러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일도 있네요. 아니 갑자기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불이 꺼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아 열두 시가 넘어서 혹시 불이 꺼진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아예 전기가 나가버린 거예요. 밖을 나가보니까 사람들도 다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뭐지? 이런 상황으로 있어가지고 정전이 났습니다 지금. 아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아니 어떻게 제가 온 날 이렇게 정전이 나죠? 하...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운도 없지. 그래서 보니까 지하에 여기 피씨방이 있는데 피씨방에서도 사람들이 다 올라오더라고요. 아, 근데 뭐 당연히 피씨방에 있다가 정전이 나면 더 화가 나겠지만 저 같은 경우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건조기를 안, 돌, 안 돌린 상태여서 이거 신발 다 젖었는데? 그리고 신발 지금 보니까 비누칠 돼 있는 것 같은데? 하, 미치겠네 이거. 와. 그래서 지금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거든요. 불이 켜질 생각을 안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근데 저 이제 시간도 늦고 내일 아침 수업이어서 이제 가봐야 돼가지고 어떡할까요? 셀프 빨래방 처음 온 날 이렇게 되죠? 일단은 신발 상태를 봅시다. 진짜 이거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신발 다 젖었는데? 아 근데 문제가 지금 뭐냐면은 지금 밤이어서 이거 말릴 수도 없어요. 어디다. 다 젖었어. 아 다 젖었어. 그래도 신발은 깨끗해졌네요. 어떻게 유튜브 각 만들어주려고 이랬나 봅니다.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일단 옥상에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을 어떻게 사자마자 이렇게 되네요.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건데 고생이 많구나. 아, 안돼. 이거 뭔가 불안하네요. 여기 옥상에다가 이렇게 다 놔두고 가니까. 참 진짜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처음에 갔을 때는 다른 사람이 하고 있어서 못하고, 두 번째로 갔을 때는 하는 도중에 갑자기 정전이 난다? 그 건물이 아까 되게 컸잖아요. 보니까 밑에 피씨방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위에는 오피스텔이거든요. 거기까지 다 정전이 난 것 같습니다. 막 사람들도 되게 막 밖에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어떻게 처음으로 셀프 빨래방을 가는 날 정전이 날까요? 아 그래서 지금 걱정이에요. 내일 냄새나지 않을까요? 저렇게 놔두면은 물에 젖어가지고. 보니까 그리고 세탁도 다 제대로 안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중간에 끊겨져가지고. 어쩔 수 없죠 뭐. 저거 아마 제 생각에 일단 내일 상태 보고 다시 세탁기를 돌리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현동이 채널의 현동이 하, 즐거운 셀프 빨래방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